할 수 있는 것은 위도우메이커, 정크랫 혹은 뭐 아니면 탱커 조합 이런 것들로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점령 전장 중에서 그것을 가장 잘 쓸 수 있는 전장이 호라이즌 달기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꺼낸 것으로 보입니다.
예, 과연 그 의중이 무엇일지는 호라이즌 달기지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런어웨이와 엘리멘트 미스틱의 경기 3세트로 갑니다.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적의 공격까지 30초.
런어웨이와 엘리멘트 미스틱의 3세트 1라운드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지.
자, 런어웨이는 이번 세트 잡아내게 되면 결승으로 가고 엘리멘트 미스틱은 이번 세트를 잡아내야지만 결승으로 갈 수 있는 실낱 같은 희망의 빛이 드리워집니다.
해야 할 땐 확실하게 처리한다.
네, 반대로 엘리먼트 미스틱, 그러니까 엘리먼트 미스틱은 이대로 4강 떨어지면 안 돼요.
그렇죠.
여기까지 힘들게 왔습니다.
너무 어렵게 왔거든요.
네, 뭔가 저력을 지금부터는 확실히 불태워줘야 됩니다. 일방적으로 압도적으로 얻어맞고 3대0 이거 안 돼요. 네.
그렇죠. 예, 오늘 이대로 집에 갈 수는 없습니다. 엘리멘트 미스틱.
네. 매 시즌별로 발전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이번 시즌은 좀 특별하거든요. 엘리멘트 미스틱에는. 왜냐하면 지난 시즌에 못했었던 거를 이루고 있는 시즌이기 때문에 이 여세를 몰아서 조금 더 현장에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본인들이 만들어가야 되는데, 계속해서 이제 8강을 뚫고 나서 뭔가 이제 잭세 선수가 했었던 이야기가 이번 시즌만큼은 우승하겠다 이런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그럼요. 예.
그런 이야기가 단지 거짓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본인의 팀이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이번 경기를 통해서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요.
예, 거점으로 뛰어듭니다.
네, 잘 들어왔어요.
엘리멘트
자,
엘리멘트 미스틱 잘 들어왔어요.
미스틱.
깊숙하게 오리사 방벽 뒤쪽으로 들어오는데 거점을 탈환하는 데는 일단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학살 선수 타이어가 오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만 라펠 선수의 융화도 지금은 다 왔기 때문에 한번 버텨볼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네. 네. 학살이 타이어
순간적으로 잘 밀어냈고 타이어
타이어!
채웠어요.
갑니다.
자, 이 타이어 중요하죠.
학살.
자, 융화 지나서 뒤쪽으로
예.
자, 뒤로 잘 빠지긴 했는데요.
뒤쪽으로.
아, 라펠을
자, 융화
야, 라펠 잘라줬어요.
잡았고 학살도 일단은, 근데 앞라인에 체력이 많지 않대요.
제거 조금 더 봐야 돼요. 그렇죠. 반박 타이밍도 좋았고 가드 뜨겁습니다. 가드!
예, 모두 정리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자, 결국 A 거점 점령하죠. 엘리멘트 미스틱.
너무 편안하게 이 거점까지 들어왔어요. 이게 학살 선수가 중간에 노려보긴 했습니다만은 케어가 잘 되면서 안쪽으로 들어갔었기 때문에 타이어가 굉장히 늦게 차는 상황이 나오면서 엘리먼트 미스틱이 좋은 진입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자, 거점을 먼저 점령하고 있었던 런어웨이를 상대로 야심차게 뛰어들었고 그 전략이 잘 들어맞았던 엘리멘트 미스틱이었습니다.
네, 집결이 왔고 싸우다 보면 가드와 잭세 선수의 궁극기가 오거든요. 상대 타이어는 빠졌고, 그리고 용의 일격만 어쨌든 빠른 이속을 통해서 용의 일격 강만 지금은 내주지 않게 되면 여기에서 희생자가 발생을 하지 않으면은 그 이후에 궁극기 상황 우리가 더 괜찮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안 나왔죠.
지나갔어요,
자,
대지분쇄로 오히려
용일격.
대지분쇄 이후에 가드 선수
누웠고요. 자탄 있습니다. 자탄!
자, 초월 밝히고
자탄!
잘 묶었죠. 근데 초월인데 조금 더, 아!
들어가죠. 묶어놓고 나서 예, 잘 정리합니다.
아, 킬 만들어냈죠.
초월 끝나는 타이밍에 잘 들어갔어요.
원하는 대로 됐습니다 지금.
그렇죠. 자, 포포 선수가 마지막 정리를 내주면서 자, 이제 힘이 빠집니다.
네. 거의 가져갔죠.
런어웨이.
소리방벽까지 다 왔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가져갔다라고 보는 게 맞는데
전원 처치.
네.
거점에 들어올 수 있는 선수가 한 번 더
뛰어 들지
자, 탱커가
없어요.
못하네요.
자, 이렇게 1라운드 엘레멘트 미스틱이 6분이라는 시간을 남겨놓고 두 점을 가져갔습니다. 이제야 조금 엘레멘트 미스틱다운 경기 운영을 하는군요.
네, 확실히 탱커 조합을 들고 왔을 때 탄탄한 운영이라든지 오더 이런 것들이 굉장히 탄탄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드 선수의 자리아 플레이의 기량 자체도 굉장히 많이 좋은 것으로 지난 경기부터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화끈한 싸움 혹은 본인들이 잘하는 수비에서의 위도우 정크랫으로 극대화하는 수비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이번 세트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예. 상당히 빠른 타이밍 안에 엘레멘트 미스틱이 1라운드를 가져갔습니다. 야심차게 A거점으로 뛰어들면서 상대를 밀어내면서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 기세를 B거점 점령하는 데까지 그대로 몰고 들어갔던 엘레멘트 미스틱이었어요.
궁극기 활용뿐만 아니라 굉장히 빠르게 상대방의 자리를 뺏어내는 이런 기민한 움직임까지 엘레멘트 미스틱이 자랑하는 것은 뭐 그러니까 영웅을 플레이하는 선수의 개개인의 능력도 물론 있겠습니다만은 한 몸처럼 움직이는 잭세 선수의 오더에 따르는 선수들의 움직임에 있다고 예, 많이 이제 말씀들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런 모습들이 이번 공격에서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자, 런어웨이가 두 점을 내주긴 했습니다만 부스 안의 분위기를 봤을 때는 뭐 줄 거 줬다, 이제는 가져올 거 그대로 가져오면 된다라는 대수롭지 않다는 반응의 분위기였습니다. 자, 과연 2라운드가 끝난 이후에도 저런 표정이 이어질 수 있을지. 일단 런어웨이의 공격, 엘레멘트 미스틱의 수비로 3세트 2라운드 시작을 맡겠습니다.
런어웨이 입장에서는 좀 압박감으로 올 수 있어요. 6분이라는 시간이 남았다는 거는 호라이즌 본인들도 밀었을 때 호라이즌 한 번 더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 효과로 시간이 지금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인들도 최대한 시간을 많이 남겨야 된다는 생각에 조급해질 수 있는데 조급해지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걸 잘 노리는 팀이 또 엘리먼트 미스틱이고요.
엘레멘트 미스틱이 어쨌든 자신들이 선택했던 전장에서 1라운드는 완벽한 경기 운영을 보여주면서 기분 좋게 1라운드를 끝마쳤습니다.
네, 상대방에게 시간을 많이 남겨준 것은 아쉽기는 합니다만 본인들도 2점 시간이 조금 더 많이 벌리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2점 만들어내고 공격권을 얻게 되면은 그 이후부터는 상대방의 조합을 파괴할 만한 답을 내놓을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자, 이번 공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자, 닥터가 앞쪽에서 망을 보다가 빠졌고요.
줄줄이 나란히 지금 이동을 하고 있어요. 자, 학살. 자, 도리끼를 휘두르면서 일단 자리 한번 옮겨보고
자,
자,
위쪽
범퍼, 범퍼, 범퍼.
범퍼가 이격됐어요.
아, 이격됐어요.
잘 잡았죠?
잘려요. 예, 범퍼 나갑니다.
네.
자, 라펠 선수가 잘 끊어놓고 가드 선수 재빨리 자리를 또 이동해보죠.
네. 잘 끌고 갔어요, 이거.
네. 여기에서 이제 런어웨이가 공격을 성공시키는 이런 그림들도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대단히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융화가 그때와 같이 있는 상황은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지금 죽었었던 범퍼와 더불어서 범퍼가 오게 되면 그것을 데리고 거점을 깊숙하게 밟을 거거든요.
예.
네. 끌고 갔습니다만 큰 피해 주지 못했고 충격질에 다 안 들어갔습니다.
네, 아직까지 타이어가 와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이 자리를 잡았고 앞라인이 만약에 터질 경우에는 그냥 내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네.
상황을 조금 더 보긴 해야겠습니다만 이제 범퍼 선수 도착을 했고요.
가드 타이어 옵니다.
그렇죠. 왔어요. 바로
네.
네, 2층에 범퍼 이제
굴립니다.
타이어가 날아가면은 융화가 따라오기 때문에 자, 이거
타이어 중요하죠? 타이어가 또 다시 터졌어요!
스위치가 끊고!
아, 슬라임까지!
그렇죠. 가드 아웃되고 라펠 체력 빠지는데 일단 보충을 합니다.
이거 이러면 자리를 아예 못 잡아요.
네.
그리고 궁극기를 만약에 소모를 못 시키면 비거점 난리 납니다.
네, 궁극기를 아예 빼지도 못한 상태에서 지금은 A 거점을 내주는 상황이 나오면은
아, 다 녹아요. 다 녹아요.
정리되죠.
그러면 최악이죠.
퍼퍼도 아웃되고요. 예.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런어웨이에게 기회가 올 수가 있습니다.
네.
자, A 거점 쪽. 자, 일단 들어와서 비워옵니다.
늦게 잡죠. 늦게 잡죠.
예. 자, 하지만 거기까지였어요. 엑스 선수 마나 정리되면서
네. 상대가 궁극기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꺼냈습니다.
네.
바스티온에 예, 지금 코인 넣었죠.
그렇죠.
예, 엑지.
한 번 멈춰야 되니까. 한 번 멈춰야 되니까 일회용.
네.
그러나 자리를 못 잡아요. 자리를 못 잡아요.
자, 자리를 잡을 만한 2층을 일단은 뺏으면서 들어왔고요.
아, 뒤로 빠져나올 수밖에 없고 융화 밀어붙입니다. 트와일라잇.
융화, 그 다음에 집결까지 모두 다 지금 발동된 상황이었고.
가짜폭.
예.
던져지는 상황에서 간 선수의 타이어가 한 번 더 오는데 덧밟아서 잡혔고요.
아, 일단 정리가 됐어요.
잘 잡았죠
스티치.
네.
이거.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자, 타이어까지 자 왔는데 큰 피해
오?
재미 보지 못했어요.
지금은 없는 상황이었고요.
네.
자, 타이어도 재미 보지 못하고.
근데 짜루의 메카가 체력이 많지가 않습니다. 메카 터졌습니다.
그러나 대치전이 지속되면은 이 바스티온 프리 딜 때문에 탱커들이 못 버티고 그냥 소리방벽 찍었습니다.
네.
예.
자, 이러면은 스티치 선수와 더불어서 연계를 보겠다라는 건데, 자, 대지분쇄로 앞라인!
대지분쇄, 대지분세, 대지분세. 앞에서 막아줬고요. 폭포 선수가.
아, 슬라임 정리되고요.
네, 소리방벽까지 연계해서,
아, 이 바스티온을 막아낼 수가 없죠.
예.
예,
자, 위쪽에서 완벽하게 엑시 선수가 좀 정리를 해주는 그림인데요.
그렇습니다. 바스티온이 먼발치에서 그냥 원거리에서 처음에는 약간 자신의 자리를 빼앗기면서 위기가 올 수 있었습니다만은 그 시기를 벗어났기 때문에 원거리에서 딜을 너무나도 충실히 잘 넣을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한 칸은 먹어야 된다는 생각에 한 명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냥 소리방벽을 찍으면서 들어갔던 건데, 자, 아래쪽에서 묶어놓고
발소리 안 내고. 자, 다코가, 예, 다코가 봤는데 여기서 아래 위에서 위.
묶어놨어요. 두명탄. 자, 이후에 정리가 아직까지 되지 않고 있고.
추가적인 연계가 똑바로 돌아가지 않았었습니다만 자리 놓쳤어요.
네.
자리.
자, 메카닉 일단은 터졌고 스티치가 깊숙하게 물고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탱커진들은 뒤쪽으로 물러났어요.
전차 로켓 점프!
갑니다.
방벽으로 막아줬어요.
예, 엑지요!
범퍼! 이야!
슬라임이 엑지 정리합니다.
네.
방벽 끄트머리로 막아줬습니다. 근데 타이어 또 한 번 이번에 잘
예.
아, 타이어가 학살 일단 잡았고요.
들어왔고요.
학살 잘리는데 다커도 아웃되고요.
네.
네.
주고받습니다.
초반에 증폭기가 있어서 버티긴 했습니다만은 이 상황에서 난전 상황에서 버티기에는 공격 쪽에서 이제 인원이 좀 부족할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바스티온.
짜루가 다시, 짜루가 라펠까지 지금 일단은 잡아냈고, 근데 바스티온이 자리를 잡고 다코가 왔기 때문에 엑지와 다코가 정리할 수 있는 그림입니다.
예. 그렇죠.
아, 케어 좋았어요.
아, 여기까지였습니다. 일단은 조금 잠재우는 데 성공을 했어요.
네.
거센 파도가 하나 지나갔습니다.
바스티온에게서 생존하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만 바스티온과의 오랜 시간 전투, 어쨌든 길게 싸웠을 때 좋은 쪽은 엑지 가드거든요.
그렇죠.
벌써 또 전차가 한번 더 돌아오기 직전이고요.
엑지 선수의 바스티온 선택 현재까지는 좋은 결과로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템포 빨라요. 템포 빨라요.
이속으로 빠르게 붙어서 상대방의 딜각을 좀 뺏은 상태에서의 전투가 돼야 되는데, 자, 눕혔는데 찍히질 않았고, 자, 어쨌든 바스티온 물고 들어갔기 때문에 딜각은 없다 이겁니다.
누웠죠, 누웠죠, 누웠죠. 아, 나 맞았어요. 자, 그렇죠.
그렇죠.
프리 딜만 안 만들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라서. 근데 전차.
그렇죠. 자, 범퍼가 살아났고요.
예.
자, 학살이 다코 메카 깼어요.
자, 전차 모드
아, 전차 효과 없게끔 잘 막아주고 있고 소리방벽
자,
소리방벽으로
융화도 없습니다.
소리방벽.
덮었어요.
자, 이러면은
직결까지 왔죠,
자,
자폭 던지면서 이게
런어웨이.
중력 자탄 있어요. 스티치 비비는 대상들 잡아낼 수 있습니다.
예, 자탄까지 오기 때문에 좋은 위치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수비하는 쪽에서
예. 자, 일단 융화로 밀어내는 데 성공을 했고 뒤쪽에
범퍼 또 살아났고요.
타이어 이거 중요해요.
힐러 라인 아웃된
자, 이거
이거 중요해요.
상황에서 슬라임 아웃돼요.
타이어. 자, 슬라임 범퍼.
두 칸을 뺏긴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엘리먼트 미스틱도 막아낼 수 있는 타이밍이 됐어요.
아, 막았어요,
그렇죠.
예, 앞쪽 라인 걷어내면서
막았어요. 자, 그리고 자, 엑지가 자리
엑지 엑지 방벽 녹아요. 방벽
몰아냅니다.
잡았습니다.
녹죠.
몰아냅니다.
네.
몰아냈어요, 엑지. 와. 시간 이제 3분 남았습니다.
진짜 치열하게 템포가 빠르다 보니까 한타를 계속하고 있는데 진짜 잘 막아주고 있죠.
예.
이 정도면
예. 자, 엘리멘트 미스틱 잘 버티고 있고 다시 한번 제 집결을 해서 런어웨이 선수를 이동을 합니다.
발키리에다가 초월까지 먼저 차고 있기 때문에 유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다가 타이어라든지 전차도 싸우는 과정에서 또 돌아옵니다.
예.
네, 바스티온의 위치를 확인을 하고, 아, 다쿠가 들어오는 과정에서 학살을 잡았습니다.
어?
자, 대지분쇄 사용했습니다만은
라펠 정리가 됐고,
네.
포포가 백업을 빨리 오면서 범퍼를 제거를 했고요.
예, 트와일라이트 아웃돼요.
이거는 과도한 흥분이었죠. 바꿀 게 아니라면은 이 대지분쇄는 정말 의미 없는 대지분쇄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시간을 벌고 있어요, 엘리멘트 미스틱.
네. 왜냐면 들어오는 과정에서 두 명이 끊긴 상황이었기 때문에 뭔가 눕힌다고 하더라도 질 자체가 좀 부족할 수 있는 이런 그림이었거든요.
또 갑니다. 모여서 갑니다. 이번에 왼쪽 부분을 한번 파보기 시작하는 런어웨이고 이미 기다리고 있어요.
네.
타이어도 있고 전차도 있습니다.
궁극기가 많아요.
타이어 발동되고
타이어
머리 위쪽
여기서 한둘 잘라내면서 이것도
굴러갑니다.
타이어.
타이어가 갑니다.
멈춥니다.
자, 학살 끊어줬어요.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어요.
예, 메카도 날려보냈고
메카까지 지금 부쉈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는 regroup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 엑지가 깊숙하게 들어가면서 퇴각하는 상대방을 또 노리고 있는 그림이었고요.
슬라임도 아웃돼요. 그렇죠. 자, 궁극기의 타이밍도 엘리멘트 미스틱 어느 정도 지금 다 왔고,
네.
한 방 노리고 있네요. 한 방.
그렇죠.
그러니까 조합의 변화를 노려볼 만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궁극기 모아서 한 번에 난전 상황에서 자리 못 잡게 만들고 뚫어버리겠다라는 생각인데 싸움 길어지면은 이 바스티온과 정크랫의 궁극기도 너무 빨리 돌아요 지금은.
네, 이번 턴에 1분 30초 정도 남았는데 뭔가 이제 전투를 하면서 궁극기 연계로 킬을 만들어내지 않으면은,
예,
자탄 앞라인 묶어놨습니다.
자, 여기서
원시의 분노
묶어놨어요.
탱커들이 일단
초월
묶어놓고 괴롭힙니다.
묶어놨는데, 자, 일단은 전차 먼저 전차.
버텼어요. 이거 버텼습니다. 중력자탄 자체가 아무 이런 의미가 없었고요.
네.
예, 슬라임 끊어주죠, 엑지 선수.
아, 소리방벽으로 이어가지를 못했고 가드를 일단은 잡아내긴 했습니다.
아, 엑지.
아, 먼 거리에서 엑지 범퍼 날려보냅니다.
엑지.
자, 스티치가 일단 다코 잡아준 데 성공을 했어요.
네.
자, 자폭 던지면서 진영이라도 놓치게 만들겠다는 생각에 스티치 선수가 활약을 해주고 있긴 하거든요.
자, 앞라인의 폭포를 일단은 끌어냈고 거점을 계속 밟고 바스티온이 원거리에서 딜을 지원해줄 수 있지만 거점 밟기에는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자, 타이어 한 번 더 멈추러 왔어요.
예, 스티치
자,
아, 가드
끊깁니다.
네.
이번에는 좋습니다. 타이어 잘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자, 시간은 계속 가고 있고.
네, 대지분쇄 찍으면서 지금 시간은 47초. 범퍼가 깊숙하게 혼자 들어와 있다가
아, 범퍼 잘려요.
네. 마지막 한 번 더 봐야 돼요. 소리방벽 집결 있고 어쨌든 중력자탄까지 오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볼 수 있는 상황은 런어웨이한테 일단 옵니다.
예.
네.
자, 비거점 두 칸까지만 찼습니다.
일단 타이어가 없는 상황이고 라펠의 초월은 오기는 오겠습니다만은 슬라임의 소리방벽과 그다음에 학살의 어떤 집결 그리고 스티치의 중력자탄 요 연계로 지금은 이득을 볼 수 있는 기회는 한 번은 있거든요.
네.
한 번.
그런데 엘리먼트 미스틱은 뚫려도 돼요. 추가 시간만 만들어놓고 뚫려도 됩니다.
그렇죠.
그럼 그냥 본인들은 6분에 한 칸 먹으면 게임 끝나요.
그렇죠.
예, 이미 시간은 엘리멘트 미스틱의 편이에요. 이미 그렇게 됐고,
자, 집결 소리방벽까지 지금
힐 밴이라도 들고
예.
열었고
나왔어요.
자, 전차가 왔는데 일단 라펠 아웃됐습니다.
자, 힐 밴 맞은 상태에서 자, 힐러들을 일단은 잘라냈고요.
자, 제차 잡아내는 것까지 좋았고 전차 흔들어보고 버티고
예.
여기서 앞라인에 다코의 메카까지 일단은 부숴야 되고
있고요. 자탄!
놓고.
자, 포포 킬은 많이 만들었거든요.
예, 날려보냅니다. 자, 추가 시간에 결국 정리를 하면서 이렇게 2라운드가 종료를 했습니다.
이건 네.
자, 추가까지 시간까지 가면서 런어웨이가 비거점까지 점령하긴 했습니다만 남은 시간 자체만 놓고 본다면 런어웨이 결코 웃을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아예 앞라인부터 녹여버리겠다는 생각으로 범퍼 선수가 로드호그까지 들고 나온 상황에서 힐 밴 먹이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진짜 탱커 없애버리기 라는 조합으로 들고 나와서 아나까지 나와서 먹긴 했습니다만은 조금 더 빠른 교체는 어땠을까? 많은 시간이 다 사라지고 결국은 6분에 한 칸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 엄청나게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쉽지 않은 상황이 됐습니다. 자, 라운드 스코어는 2대2가 됐고 엘리멘트 미스틱이 1라운드 완벽한 경기 운영으로 6분이라는 시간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2라운드 끝까지 끝까지 버티다가 비거점 내주긴 했습니다만 상대를 추가 시간까지 몰아넣은 이후였습니다. 이제 엘리멘트 미스틱에게 3세트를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자, 라운드 스코어 2대2에서 이제 3세트 3라운드로 떠나겠습니다. 6분이라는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엘리멘트 미스틱에게는 예,
이거 수비 위치가 달라요. 그러니까 어차피 상대방이 나오는 거점에서 막았다가는 한 칸이 위험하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아예 전진 수비를 하겠다는 건데 이거는 굉장히 하이 리스크 전략 중에 하나죠. 본인들도 하나 잘리면 답이 없어집니다.
그렇죠.
네, 어차피 시간이 6분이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공간 내주면서 천천히 수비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기습으로 한 번 전투에서 상대방을 몰아내면 그 다음 턴에는 궁극기가 유리해지잖아요.
네.
그 다음까지 노리기 위한 방법입니다.
나옵니다.
힐 밴 한 방이 대단히 중요해요. 트와일라잇 선수의 힐 밴에 많은 것들이 달려있습니다.
예.
네, 상대가 한
자, 상대의 위치를 지금 파악을 했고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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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승부!
칸이기 때문에 몰려올 거거든요. 자, 정면 대결!
나와서 싸우죠.
돌진!
자, 좀 더 봐야 돼요.
네.
일단 뒤로 빨았고 엑지 처리가 됐어요. 스티치 엑지 잡아주고.
자, 트리팩으로 예, 범퍼를 일단 한번 살려냈고 하나를 끊었기 때문에 예, 이번 수비에서는 더 깊숙하게 쫓아가지 말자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아니면 반대로 이걸 봤으면 그냥 엘리먼트 미스틱은 힘싸움 해주지 말고 그냥 트레이서 꺼내도 돼요. 그냥 거점 쪽으로 한 명 들어가가지고 신경 쓰이게만 해줘도 이 진영 다 무너집니다.
네.
그냥 힘싸움을 선택하나요?
자, 일단 한번 버텼어요. 예, 다시 한번 뛰어들죠.
힘싸움?
시간 자체가 많기 때문에 자, 힐 밴 먹이면서 앞라인 쪽.
힐 밴! 범퍼 빨려 들어갔어요.
아, 근데 범퍼가 잘렸어요.
빨려 들어갔어요. 스티치 녹죠?
네, 깊숙한 데로 혼자 들어갔기 때문에
예, 줄줄이 들어갑니다. 이러면
자, 메인 탱커가 없는 상황에서 가드가 100입니다.
에너지가 너무 뜨겁고 융화가 와버렸기 때문에 유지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요.
네, 나노강화제가 아직 없는 상황에서 앞라인이 잘리기 시작하면은 대책이 없는데 자, 스티치가 그래도 잭세 잘랐고
예, 네. 포코까지
자, 반반 교환이긴 합니다. 거점을 비벼야 돼요. 거점을 비벼야 되죠.
나노강화제까지 좋습니다.
자탄!
묶어놨어요.
연계, 연계,
그
중력
연계!
이후에
자탄.
연계 없어요.
근데 인원이 런어웨이가 더 많아요.
연계 없어요. 어?
예,
Heal ban! Heal ban 나오는 상황에서 오히려 지금 액션 선수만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거점 쪽에
자, 다코도 일단은 잡았고
막았어요.
아, 일단 버팁니다.
아, 엑지가 좀 혼자 거점에서 좀 늦게 잡히는 바람에 또 시간 손해를 한 번은 보기는 했는데 아직 4분 31초.
1분 30초 보냈습니다. 치열하게 싸운 끝에 다시 A 거점을 좀 지켜내는 데 성공한 러너웨이고요.
네.
그런데 이렇게 싸웠는데 4분 남았어요.
그러니까요. 시간 너무나 많이 남았습니다.
네.
네.
여전히 불안한 요소는 런어웨이 쪽에 있습니다. 이거 라인하르트 옆을 지나가면 대지분쇄 맞아요?
예, 안쪽.
자, 더 깊숙하게 이번에는 안 나서죠, 범퍼가. 자, 자탄으로
자탄 힐 밴!
아, 잭세 푸코 줄줄이
묶어놓고.
아!
나갑니다. 엑지와 푸코까지 아웃되면서 예,
알뜰살뜰하게 막아주고 있어요. 궁극기 하나만 썼죠?
네.
또 시간을 법니다. 이러면 4분 안쪽이에요.
이번엔 또?
자, 뒤통수 대지 분쇄.
야!
뒤쪽에다가.
기다리고 있죠,
네.
자, 이거,
범퍼. 나오기만 해봐라.
진짜 제대로만 들어가면 또 알뜰하게 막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몰라요. 몰라요!
예.
자, 여기, 여기, 여기!
몰라요!
대지분쇄!
아, 대지분쇄 힐 밴!
힐 밴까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제대로 들어갔어요. 범퍼!
근데 이래도 3분 40초.
시간은 너무 많이 남았습니다.
아직도 많아요. 이런 장면이 4번은 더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예.
자, 다음은
갈 길이 멀어요.
야,
나노강화제.
예.
예.
반대로 엘리먼트 미스틱은 다 맞아줘도 됩니다. 맞아주고 궁 하나 꽉 모아서 진짜 한 상대방의 두세 명만 잡아내고 시작하면 그냥 이겨요.
네.
한 번만 이기면 돼요, 엘리멘트 미스틱은.
융화와 더불어서 자탄 그 다음에 자폭 연계 이것만 봐도 되는 상황인데, 아, 스티치가 포코를, 자, 나노강화제 한 번으로.
나로 가가지고 돌진!
예, 범퍼.
이야!
자, 일단은 다코까지 지금은 제거가 된
이런,
그렇죠.
상황이고
앞동 라인 정리를 했어요.
아니,
집결을 써도 되고 이거 다시 한번 이 대지분쇄가 왔거든요.
<laughs> 야, 이
예.
궁극기
템포 조절 대단합니다.
하나로 거의 1분씩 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아직 그래도 3분 남았어요.
야, 이건 근데 엘리멘트 미스틱은 뚫어야 돼요. 이런 경기 잡아야 됩니다.
이러면 조급해지죠, 엘리멘트
그렇죠.
네.
미스틱.
이런 거 잡아야 돼요, 진짜.
네, 이거는 놓쳐서는 안 되는 경기예요.
무조건 잡아야 하는
대지분쇄!
자,
경기인데
자, 그냥 방벽!
자, 여기.
소리방벽 치고
소리만 묶어놨고요.
자, 자폭 경기, 자폭 경기.
슬라이드 잘 들어갔습니다.
점프 맞소리 방벽으로.
아!
버텨요, 버텨요.
근데 학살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학살 잘리고.
인원 차이가 나요. 인원 차이가 아직은 좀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점 쪽에서 싸우는데 중력자탄 스티치 왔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스티치가 중력자탄 잘 묶었는데요.
묶었죠, 묶었죠.
자, 트와일라인
근데
짜루, 짜루, 짜루.
나가고.
짜루가 쟁쟁하는.
자, 좀 더 봐야 돼요. 짜루 트리플.
폭포까지 나오는데요.
자, 짜루
엣지가 아웃됩니다.
아니,
이걸 또 막았습니다.
이걸 또 막았어요.
이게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2분 남았어요.
아니,
4분 갔습니다.
이거를
이번에는 엘미가 잘했거든요.
시간 4분을 흘려보냈어요.
중력자탄도 잘 썼고 대지분쇄도 잘 썼고 학살 정리 잘했고 궁을 다 썼는데.
예.
궁을 다 쓰면서 들어온 전투에서 거점까지는 봤는데 공격이 성공이 안 됩니다. 성공이 안 됩니다.
이번 전투에 모든 걸 쏟아부었는데 경기 끝내지 못했어요, 엘리멘트 미스틱.
자, 융화 넣고, 예, 융화 일단은 불러놓고 밀고 들어가서 자리 싸움해야죠.
자, 거점 싸움 대지분쇄
예.
대지분쇄.
폭포
아!
자, 퍼포, 잡았어요. 이번에는
잘 눕혔어요.
이제야 정리가 되나요?
잘 눕혔어요.
이제 좀 어려워 보입니다. 이제는 어렵습니다.
이제 정리됩니다.
이건 밀었죠. 이건 밀었어요. 이건 밀었죠.
예, 이제야 정리됩니다.
야, 이거 진짜 밀고도 힘드네요.
이제야. 야, 엄청납니다.
이거는 6분이었거든요.
4분 30초.
6분.
4분 30초란 시간을 쓰면서 어렵게 어렵게 전투 한 번을 승리하면서 엘레멘트 미스틱이 이번 3세트를 가져갑니다.
이거 만약에 엘리먼트 미스틱 완막당하고 무승부당했으면 멘탈 터졌습니다.
예.
진짜로. 그럴 수 있는 경기였는데 마지막에.